젓가락 여자 천운영. 왜 그 소설 있잖아요. 할머니랑 손녀랑 닭 잡아먹는 얘기. 노래하는 꽃마차. 맞아요. 그거 제가 해준 얘기거든요. <laughs> 거기 나온 손녀가 바로 저예요. 자취방에서 둘이 닭 시켜 먹다가 내가 시골에서 할머니랑 닭 잡아먹던 얘기 해줬거든. 영은 언니는 닭 먹을 때 다른 거 다 놔두고 모가지 먼저 집어요. <laughs> 먹잘 것도 없는 거 왜 좋아하냐니까 야들야들해서 좋대. 난 모가지 절대 안 먹는데. 그래서 그 얘기를 해줬지. 나 어릴 때 할머니랑 둘이 살았거든요. 우리 할머니가 촌부여도 되게 고운 양반이었어요. 섬세하고 예쁜 거 좋아하고. 그래서 닭은 키우는데 정작 잡아먹지를 못하는 거야. 알은 자꾸만 가고 닭은 점점 늘어가고 한 스무 마리 되었을걸. 하루는 내가 닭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서 막 졸랐어. 어쩔 수 있나? 잡아야지. <laughs> 근데 할머니는 닭 뒤만 졸졸 쫓아다니면서 잡지를 못해. 그래서 내가 나섰잖아. 열 살 땐가? 그냥 닭목을 콱 잡고 비틀었어요. 그 어린애가. 그러게요. 진짜 닭고기가 좋았나 봐. 아님 뭘 모르는 어린애니까 그랬겠지. 지금 잡으라면 그걸 어떻게 잡아. 아무튼 그렇게 해서 닭을 잡아먹기는 먹었는데요. 털 벗기면서 보니까 이 닭 모가지가 다 으스러져 있어. 손에 얼마나 힘을 줬는지. 그런데 보통은 그런 일 있으면 닭고기 안 먹게 되잖아요. 그래도 난 닭고기가 너무 맛있어. 아직도 좋아해요. 단 모가지는 안 먹어요. <laughs> 이 얘기 해주니까 영은 언니가 진짜 재밌어 하는 거예요. 모가지를 쭉쭉 빨면서 뼈 마디마디를 다 해체해보면서 몇 번이나 물어보더라고. 아깝기는요. 내 추억이 맛있는 소설로 되살아났는데. 나더러 쓰라면 그렇게 못 쓰죠. 언니니까 쓰지. 그리고 소설가가 어떻게 자기 경험한 것만 골라서 써요? 듣고서 꼭 경험한 것처럼 쓰기도 하는 거지. 소설이 뭐 별거야. 세상에 떠도는 얘기를 수집해서 그럴싸하게 재구성하는 거지. 그것도 능력이지. 안 그래요? 그리고 고물상 주인이 물 퍼다 장사해요? 돈이 되니까 고물도 수집하는 거지. 병이든 깡통이든 다 쓸모가 없으면 그걸 왜 받겠어.
어머나. <laughs> 내가 미쳤나 봐. 혼자 떠들고 있었네. 아휴, 이러려고 한 거 아닌데. 아, 기억이라는 게 이게 고구마처럼 한번 뽑아 올리면 줄줄이 따라오게 돼 있잖아요. 아유, 죄송해요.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.